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새끼입니다. 자, 먹방 BJ인 저 오늘은 다이아 먹방이 아닌 골드 먹방을 해볼까 합니다. 자, 패키지 상점을 가면요, 80만 골드, 골드러쉬 패키지. 자, 캐릭터 20회, 80만 곱하기 20, 1600. 행템도 80만 골드 곱하기 20, 1600. 합쳐서 3200만 골드. 지금부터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기대가 되죠? 자, 골드러쉬. 일단은 뭐 캐릭터부터 갈까요? 갑시다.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그럼 일단 캐릭터 먼저 오픈을 좀 해볼까요? 자, 가봅시다. 오, 가루 4000개 좋다. 야, 가루 마침 없었는데 잘 됐네. 그럼 지금부터 저거 다 오픈을 해볼게요. 이거 여러분들 확률표 있나요, 혹시? 있나, 이거? 없죠? 없죠? 그러니까 이게 골드잖아. 다이아 같은 경우는 그 현금 결제 관련이라서 행템 표기 확률 다 의무한데, 아무래도 저거는 골드다 보니까 확률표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무료라서 없어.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뭐 오픈을 좀 해볼게요. 가봅시다.
You know I look good.
아그네스! 아그네스!
I got a ponytail. I got a
써니. 오랜만이네, 써니는.
I got a ponytail. I got a ponytail.
또 써니.
Ponytail.
해모르 파티.
I take it off.
경레바.
Ponytail. That's what I got.
오, 헤스텔 나오네. 나름 최신 캔데 한 달밖에 안 된. 리나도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캐릭. 또 리나.
I got a ponytail. I got a
포카 호모너.
ponytail. I got a ponytail.
또 리나.
Ponytail. I got a
리나랑 써니가 잘 나오는 것 같네. 써니.
take it off.
또 써니.
Ponytail. I no, 'cause that's what I like.
아그네스, 아그네스.
I like you know that's right.
써니.
I like the ponytail on each side.
아그네스, 아그네스. 써니. 리나.
Whip it.
또 리나, 경레바. 끝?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필요 없는 캐릭터는 좀 팔면 되잖아요. 캐릭터 이벤트는 어느 정도 골드 회수가 가능하네. 어우, 야, 써니 뭐 엄청 많아졌어, 지금. 아그네스도 그렇고. 어? 헤스텔 뜬 거는 그래, 뭐 일단 저도 이득이라고 보고요. 자, 그럼 이제 행템 갑시다, 행템. 행템 가자고요. 자, 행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에서 뭐 전빨딱 나왔다는 분들도 계시고, 뭐 가끔가다 대박이 터졌다는 뭐 그런 얘기들, 제보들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고큐작해서 아이작까지 저격을 해보자고? 그거 좋지. 좋은 생각이지. 자, 잠깐만. 일단은 저 20개잖아. 행템칸 20칸이 다 비어 있어야 돼. 아, 요즘 행템칸이 여러분들 꽉 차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환장할 노릇이긴 한데요. 일단은 필요 없는 S뿔들은 좀 되팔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어차피 또 S뿔들 많이 들어올 거니까 이제. 자, 행템! 냥냥펀치! 뭐야? 개깜놀했네. 갑자기 주먹이 날라오길래. 보빠. 반전의 구데기. 반전의 구데기. 중복됐어요? 냥냥펀치. 반구. 왜? 나오긴 나오네. 아까 누가 전빨딱 나온다고 제보를 받았다고 제가 제 입으로 얘기했었죠? 자, 홀생도 나쁘지 않은데, 아, 전빨딱. 요즘 좀 퇴물입니다. 암표 출시 이후로 전빨딱은, 암표 유저를 만나면은 완전히 그냥, 이건 뭐 젬병이죠. 반전의 구데기. 반구. 냥냥펀치. 또 냥냥펀치 중복됐어요. 일단 꺼져! 경찰차. 반구. 반구. 냥냥펀치. 냥냥펀치. 각대검 나왔으면 좋겠다. 아까 보니까 각대검도 거기 있던데, 그죠? 각대검 나오면 개이득이죠? 냥냥펀치. 반전의 구데기. 반구. 일단 꺼져! 경찰차. 자, 이렇게 해서 다 깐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큐작으로 아이작 저격을 한번 사보작 해보겠습니다. 방빼이 새끼들아! 큐브 감소 비용 버프가 있으니까 이걸 좀 이용하면 되겠네. 그래, 잠깐만, 나 즉시오픈 다이아가 없네. 슈르륵 빼르릉 띠리리. 그러면 고큐에서 다이아가 좀 나와서 창조 경제가 되기를 바래야죠. 가봅시다.
창조경제! 지랄. 와샤! 무에서 유를 한번 창조해보자고. 좋아요. 평타. 샤르륵 빼르륵. 아, 파티시 엄청 잘 나오네, 저놈, 저거. 따이! 자, 다시 고큐들, 가져오겠습니다. 현질 안 하고 이렇게 고큐 즉시오픈 하면은 진짜 개이득이지. 계속해서 다이아가 좀 늘어나 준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개씩 갖고 올게요. 슈르륵, 빼르릉, 띠리링! 가자! 10하타! 와. 평타. 10하타. 야, 뭐야? 이상한 것들 많이 나오네. 가라! 와!
메인 이벤트보다 재밌당. 키키윽.
그렇지. 블루베리 2개. 상타! 야, 왜 이렇게 다 구데기들만 나오냐. 이제 슬슬 이 타이밍에 다이아가 한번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즉시 오픈 비용이 좀 생겨나거든요. 셔러럭 빼라렁 띠리링. 무과금 유저분들의 심정을 알 것 같습니다. 다이아가 없으니까. 야, 이제 다이아 한번 대박 한번 뜨자. 볼샷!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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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개이득이고. 갑시다. 에이. 셔러럭 빼러렁 띠리링. 평타. 하타. 아이작 얻으려고 하는 거죠. 우와! 나왔어! 샤레첼라! 좋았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 아이작을 보유하면 미션이 완성이 되네? 그래요. 자, 좋습니다. 일단 아이작 너무 개이득이고요. 바로 풀강 한번 세려보겠습니다. 아까 뽑은 거기 재료 카드들 많죠? 경매바 하나 집어넣고, 화마리 하나 집어넣고, 리나도 하나 집어넣고, 180만원의 근연 요거 하나 집어넣어서, 그레이트! 탕탕탕. 주컨 랭보 요런 거 하나 대충 하나 집어넣고요. 마지막 자리에는 가장 무난하게 배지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여러분들 아이작 저격과는 별개로 고큐 오픈 러쉬는 계속해서 가보자고요. 지금 아직 좀 남았거든요. 일단 갑시다, 여러분들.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샤라락 따라랑 띠리링 딸 하타. 슬슬 다이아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다이아 없으면은 중간에 못합니다. 초상 샤라락 따라랑 띠리링. 오케이! 자, 다이아 또 소폭으로 좀 늘어났어. 오케이! 이야, 이게 좀, 다이아가 좀 내려가려고 하면 다시 올라오고, 아우, 개이득이네. 좋아. 따로 공지는 없어요. 확률을 알 수는 없을 것 같네요. 따로 뭐 공지가 올라온 거는 없어요. 야, 근데 이런 작업도 저 클로버 많이 없는 분들은 못하겠다. 지금 클로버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저 벌써 한 30개 정도 쓴 것 같은데. 샤라락 뾰로롱 띠리링. 딸기팩 상급 상자. 오, 아이작 또 나오네. 2개 됐습니다. 중복됐어요. 오, 그래. 하나 먹으니까 이제 좀 여유가 있네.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샤라락 따라랑 띠리링. 뭐? 3개? 오, 야, 이거 좋아. 아이작 3개. 잘 나오는 거네. 처음 먹을 때가 어려웠던 거지 잘 나오네. <laughs> 야, 아일작, 아이작, 아삼작, 아사작까지 자, 갔습니다. 아사작 15지고요. 자, 좋습니다. 남은 고큐들 마저 한번 가볼게요. 가자! 이제 슬슬 다이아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다이아가 나와야 돼, 다이아가. 아, 자, 이제 다이아 안 나오면은, 자, 진행 불가입니다. 딸! 진행 불가. 별로 안 남았으면은 그냥 뭐, 별도의 추가 현질 없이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몇 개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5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남은 고큐들은 그냥, 천천히 까는 걸로 그렇게 갈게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랩돼, 아이작, 와, 순식간에 4마리를 획득을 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 완전히 아주 그냥. 자, 이렇게 해서 랩돼 골드러쉬 3200만 리뷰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